옷이 다 벗겨진 노인들이 휠체어에 묶여있고 간병인들은 고압호스로 그들에게 끊임없이 물을 뿌려댑니다. 노인들은 아프고 추워도 저항은커녕 소리조차 내지 못합니다. 많은 노인이 그렇게 죽어갔고 이것이 바로 노인들의 재산을 가로채려는 간병인들이 바라는 결과였습니다. 여회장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신입 간병인으로 위장 취업합니다. 하지만 노인들을 데리고 숙소로 돌아갔을 때 그녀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합니다. 자신이 백만 달러를 들여 지은 숙소를 두고 노인들은 여전히 어둡고 칙칙한 지하실에서 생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할머니, 여기 사시는 거예요? 위층에 새 기숙사를 지어드렸잖아요.
<laughs> 위층을 아무리 잘 지어봤자 무슨 소용이야. 우리 살라고 지은 것도 아닌데.
어르신들 위층에 안 사시면 누가 위층에 살아요?
요양원 간부들이 사는 거지.
뭐라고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앞으로 가족 들어오면 너 자연스럽게 행동해.
원장님 안녕하세요.
장현아, 장현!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삼촌?
아까 신부장이 나한테 전화했어. 이번 감사는 왕비서가 귀국해서 직접 팀을 이끌고 온대. 그리고 추가로 오백만 위안 더 투자한대.
오백만 위안이요? 그럼 우리 올해 청수만 빌라로 이사할 수 있겠네요.
조용히 해. 이 늙은이들 잘 감시해. 절대 문제 생기면 안 돼.
삼촌, 걱정 마요. 근데 그 왕비서는 역 대표님 최측근이잖아요. 갑자기 왜 귀국한 거죠? 설마 뭔가 알아챈 거 아니에요?
뭘 알아챌 수 있겠어? 그럴 리가 없지. 이 세상 사장들은 다 똑같아. 좋은 평판 얻으려고 거칠에만 하는 거지. 이렇게 큰 사장인데 이 작은 요양원까지 신경 쓸 시간 있겠어? 너 지금은 왕비서 앞에서 잘 보일 생각이나 해. 그게 제일 중요해.
알겠어요. 그들이 살고 있다고요? 이 기숙사는 그들이 살라고 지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감사팀한테 들키면 어쩌려고요?
들킨다고? 그 사람들 다 한통속이야. 검사할 때 우릴 밖에 내보내서 산책하게 하면 감사팀 속이는 거 뭐 어렵겠어?
그랬구나. 괜찮아요? 이분은 작년에 기부할 때 만난 할아버지잖아.
어이, 아가씨, 왜 그래? 괜찮아?
저 괜찮아요. 저 저혈당이 도져서 그래요.
아, 잠깐만. 나한테 마침 사탕이 있어. 자, 하나 먹어.
감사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체력이 어떻게 나 같은 늙은이보다 못하냐?
네.
<laughs>
할아버지, 여기 요양원에 계세요?
오늘 막 왔어. 여기 곧 산원그룹에서 기부한다던데 그러면 시설이 더 좋아질 거야.
네.
지금 저렴할 때 빨리 들어와야지. 내가 여기 들어오면 우리 애들도 다 바쁘니까 걔네 부담도 좀 덜어주고, 안 그래? <laughs>
<laughs> 할아버지, 일 년 만에 어떻게 몸이 이렇게 안 좋아지셨어요?
아가씨, 당신...
아, 잠시만요. 자, 제가 가래통 가져다 드릴게요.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쥐를 봐서요.
죽은 지 하나 가지고 뭘 그렇게 호들갑이야? 이거 받아.
네. 자. 어? 당신!
괜찮아.
너 왜 하필 오늘 이렇게 바쁜 날에 막 사는 거야? 정말 짜증나게 하네.
금미 언니, 아까는 노인분들 조심해서 돌봐야 한다면서요. 지금 왜 이렇게 거칠게 하세요?
여기 가족도 없는데 뭘 걱정해?
역시 이 요양원 정말 문제 있네.
아휴, 귀찮아 죽겠어. 바지 줘.
이 옷이랑 바지는 아직 안 빤 것 같은데요? 어르신이 방금 실례했는데 몸도 아직 안 닦았잖아요.
닦아? 내가 그들 몸 닦아줄 시간 어딨어? 바지 갈아입히는 것만 해도 충분하지.
자, 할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자, 잘 앉으세요.
얌전히 있어!
뭐 하는 거예요? 저분들은 당신 할아버지 할머니 뻘이에요. 어떻게 손을 댈 수 있어요? 이 요양원은 이런 식으로 돌보는 거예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말을 안 들어. 내가 때리고 욕하는 것도 다 그들을 위해서야. 내가 엄하게 안 하면 얌전히 앉아 있겠어?
자, 빨리! 서둘러! 어, 어, 들어가!
다 돌아왔네.
어.
멍하니 서서 뭐해? 얼른 벗어! 진짜 자기 욕심들 하는 거야?
당신들 이게...
옷은 돌려줘야 해.
그러니 아무도 눈치 못 챘지. 알고 보니 새 옷들도 다 위장용이었네.
빨리 벗어! 빨리! 멈춰! 나 다 들었어. 야, 늙은이. 기회만 생기면 고자질 하려고 했다면서? 고자질 해봐! 고자질 해보라고!
뭐 하는 거예요?
넌 참견하지 마! 늙은이, 집에 가고 싶어? 네 딸이 널 데려갈 마음이 있긴 있을까?
다 그만 울어! 잘 들어. 올해 감사가 곧 시작돼. 누구든 감사기관에 문제를 일으켜서 우리 투자를 망치기라도 한다면 그 돈구멍은 너희 목숨으로 메울 줄 알아! 닥치라고! 못 알아듣겠어?
그만해요!
넌 뭐야? 일하기 싫으면 꺼져!
너, 안 돼. 아직 다 못 조사했어. 아직 때가 아니야.
시간 다 됐어. 나와서 밥 먹어.
자, 이 할머니, 괜찮으세요? 이 사람들 평소에도 이렇게 대했나요?
에, 이젠 익숙해.
익숙하다뇨. 그럼 왜 자녀들한테 말하지 않았어요?
여기 들어오는 건 쉬운데 나가는 건 너무 어렵지.
나가려면 위약금을 내야 해. 나는 남은 돈 다 털어서 들어왔는데 나갈 돈이 어디 있어? 그리고 이 나이에 다른 데 가도 별다를 것도 없어.
전에 누가 신고한 적이 있었어. 근데 고발자를 처리하러 온 사람이 원장이었어. 결국엔 신고한 사람들만 불행해졌지.
원장이요?
하루하루 버티는 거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나이도 많고 그저 짐일 뿐인데 머물 곳만 있으면 돼. 자식들한테 폐 끼치지 말아야지.
그 두 분이 말한 게 다 사실이었어.
밥 먹을 시간이야. 밥 먹을 시간이야. 밥 먹자.
이 요양원 식사 무료 아니었어요?
채, 무료라니?
좋은 거 먹으려면 돈 좀 쓰는 것도 당연하지.
할아버지, 식사하러 가요. 이 요양원이 또 어떤 비인간적인 짓을 벌이는지 봐야겠어.
밥 나왔어. 얼른 와. 알아서 돈 내. 늘 하던 대로 한 그릇에 삼십이 원.
다음! 다음!
이런 걸 이 사람들이 삼십 위안에 판다고요? 그룹에서 매년 노인들 식비로 적어도 백만 위안은 지원하는데 결국 이런 걸로 때우는 거예요?
사장님도 돈을 어떻게 썼는지 물어보지 않는데 네가 신경 쓸 일 아니야.
괜찮아, 아가씨. 배만 채우면 돼.
밥 나왔어요!
에? 에.
그 백만 위안 식비를 여기다 썼구나.
다음 사람 멍하니 뭐해?
돈 없어. 왜 일곱 개만 줘? 죽은 사람이나 일곱 개 먹는데 나보고 죽으란 소리야? 하나 더 줘.
그런 걸 믿어? 이 나이에 자식도 널 돌보지 않은데 진작 죽었어야지.
너,
다음 사람!
나 안 먹어.
야, 늙은이! 뭐 하려는 거야?
뭔 난리야?
연희 언니!
먹어.
강요하지 마. 강요하지 마. 이렇게 하자. 내가 고기 반찬 하나 사줄게. 나 돈 있어. 내가 낼게.
네가 끼어들 자리가 아니야. 지금 먹지 않으면 앞으로 영원히 먹지 마. 먹지 마세요. 당신들 이렇게 어르신들을 돌보는 거예요? 산원그룹이 당신들 보고 이렇게 어르신들 돌보라고 했어요? 어머, 신이 그룹을 내세워 나를 협박해? 정의가 넘치네? 못 보겠으면 네가 대신 먹어. 왜? 싫어? 뭐 하려는 거예요? 먹여. 하나도 남기지 마. 뭐 하려는 거예요?
쓸데없이 참견하네. 먹어! 먹으라고! 먹어! 먹으라고!
당신도 정말 막 나가네!
내가 먹을게.
죽은 사람이나 일곱 개 먹는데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
정할아버지, 먹지 마세요. 이 만두 상했어요.
넌 상관 마. 내 일이야. 너까지 끌어들이면 안 돼.
아주 잘 먹네. 어르신들께 이렇게 하면 벌 받을까 두렵지 않아? 벌? 자식들을 애원해서 노인들 여기 들여보낸 거잖아. 내가 아주 잘 챙겨주고 있는데 무슨 벌을 받아? 챙긴다니? 어르신들한테 상한 음식 먹이는 게 챙기는 거야? 상한 음식이 뭐 어때서? 이 사람들 이미 한 발은 관에 들어간 사람들이야. 뭘 그렇게 따져? 됐고! 한 가지 알려줄 게 있어. 산원그룹 연례감사가 곧 시작할 거야. 요양원에서 여러 번 돌보느라 적자가 꽤 났거든. 다들 그거 메워야 해. 그래서 앞으로는 에어컨 틀거나 목욕하는 건 따로 계산할 거야. 한 번에 오십 위안으로 하지. 너희들 자식들에게 말해서 돈 좀 더 달라고 해. 자식 없는 사람들은 앞으로 적게 먹고 적게 싸.
한 번에 오십 위안이라고 이러면 어떻게 살라는 거야?
산원그룹은 도대체 뭘 감사하는 거야? 올 때마다 우리 보고 이렇게 돈을 더 내라 하네. 아휴, 차라리 안 오는 게 낫지.
어떡하지? 나 진짜 돈 없어.
그들의 장부가 왜 그렇게 빈틈이 없나 했더니 결국 이 어르신들 마지막 노후 자금까지 짜내서 자기들 적자를 메우고 있었어. 당장 요양원으로 와. 여기 문제 있어. 아주 심각한 문제야.
어, 빨리 감사팀에게 즉시 익소 요양원으로 가라고 해.
네.
여보세요, 원장님? 뭐라고요? 네, 네, 알겠어요. 바로 준비할게요. 네, 알겠어요.
연희 언니, 무슨 일이에요?
원장님이 방금 전화와서 산원그룹 감사님이 곧 도착한대. 이번에 왕비서가 귀국해서 직접 팀 이끌고 온대. 금방 도착할 거야.
이렇게 갑자기요?
이번 감사만 통과하면 오백만 위안이 우리 손에 들어올 거야. 빨리 서둘러서 음식물 쓰레기통 비워. 그리고 저 늙은이들 하나도 빠짐없이 깨끗하게 단장시켜.
아유, 왜 그래?
모두 다 정신 바짝 차려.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절대 어떤 허점도 보여선 안 돼. 알았지? 가! 빨리빨리! 얼른 돌아가! 그리고 이 신입도 잘 감시.
연희 언니, 걱정 마요. 가! 뭘 봐, 빨리 가라고!
빨리, 저 빨리!
다들 똑바로 서.
지금 뭐 하려는 거예요?
에? 에?
멈춰! 이 짐승 같은 것들! 너희는 할아버지 할머니 없어? 이분들 연세도 많으신데 이렇게 물 맞으면 안 돼!
아, 아, 비켜!
죽을 수도 있어!
죽을 수 있다고? 늙었으면 죽는 게 당연하지. 뭐가 대수야? 감사 늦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뭘 막아! 손 치워!
그만 뿌리면 안 돼! 그만 뿌려! 안 돼! 멈춰! 감사팀 곧 올 거야! 너희 들킬까봐 안 무서워?
감사팀?
<laughs> 들키다니. 들키면 어때?
에헤헤.
산원그룹이 이 늙은이들 신경이나 쓸 것 같아? 설마 너 고발이라도 할 셈이야? 네가 뭔데? 잊지 마. 넌 그냥 하찮은 요양보호사일 뿐이야. <laughs>
요양보호사일 뿐이야.
너희, 너희,
<laughs>
너희! 그만해! 그만 뿌려! 그만하라고! 멈춰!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히 깨끗해졌어. 너, 그리고 너도 옷 갈아입고 올라가.
너 뭐 하려는 거야? 이분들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아, 켜! 에, 가! 에, 에.
할머니, 오늘 이미 한 번 실수했어. 또 실수하면 안 돼. 안 그러면 벌 줄 거야. 원장님이 곧 오실 거야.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알지?
아, 알겠어.
꼭 명심해.
명심할게, 명심할게.
아, 삼촌, 부장님.
흥.
아,
할머니, 요양원 오신 후로 건강이 점점 좋아지셨네요. 아, 이게 다 요양보호사들이 나를 잘 챙겨줘서 그래. 원장님, 원장님.
응?
방금 가르쳐준 거 까먹은 거야? 원장님이 우리 위해서 정말 신경 많이 써주셨다고 해야지. 금세 잊어버려.
이게 네가 말한 만반의 준비야?
에, 바로 다시 연습시킬게요. 뭐하고 있어? 빨리 데려가서 다시 연습해.
예.
잘 들어. 이 늙은이 대사를 못 외우면 외울 때까지 때려.
네.
서둘러. 감사팀이 곧 도착할 거야.
네, 알겠어요.
감사팀 도착했어요.
아, 도착했다고요? 빨리 빨리.
서둘러, 서둘러.
웃어. 밝게 밝게.
기분 좋게 하겠지? 화이팅!
아, 오셨다, 오셨어. <laughs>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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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팀
감사팀 방문을
감사팀 방문을
방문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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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비서님, 이번엔 직접 오셨네요. 저는 산원그룹 지역부장 신봉입니다. 이분은 요양원 원장님 장기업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
아.
전 일하러 왔어요. 게다가 옆 대표님은 이런 거 안 좋아하십니다.
아, 옆 대표님 이런 거 싫어하시는구나.
이제 들어가서 쉬어요. 들어가요.
아이고, 저도 예전에 시찰 왔을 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어르신들이 너무 열정적이라 이거 이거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예, 예, 맞아요. 왕비서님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건 다 어르신들이 자발적으로 준비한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에요. 어르신들이 산원그룹 덕분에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네, 맞아요.
정말 편안한 노후인지는 당신들의 노력 여부에 달렸죠.
아, 네네. 왕비서님 말씀이 맞아요. 왕비서님, 비서님이 올해 직접 오셨으니 그럼 옆 대표님도 올해 혹시...
옆 대표님의 일정을 지역부장한테도 보고해야 합니까?
어...
아, 제가 주제 넘었네요. 제가 주제 넘었어요.
대표님 분명 요양원에 계신데 왜 안 보이시지?
이 개자식들. 어? 큰일 났다. 휴대폰에 물 들어갔어.
손명, 손명,
아, 손할아버지, 왜 이러세요? 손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빨리 바닥에 눕혀.
자,
아야, 아파.
아이고, 이거 욕창에 염증이 생겼잖아.
아, 너무 뜨거워. 안 되겠어. 당장 병원 가야 해.
경련까지 하고 있어. 이러다가 큰일 나.
내가 도대체 뭘 한 거야? 누구 없어요? 누구 없어요? 이분 병원에 가야 해요. 누구 없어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아가씨, 소용없어. 매번 감사 올 때마다 말을 잘 듣는 사람들만 내보내고 우린 전부 여기 가둬둬. 근데 손명은, 손명은 더는 못 기다려.
감사팀, 감사팀이 오면 모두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지금쯤이면 왕봉춘이 도착했을 거야.
소용없어. 그 사람들도 한패야. 그들은 우리를 신경 쓰지 않을 거야.
아가씨, 내가 도와줄게. 어이, 이 할머니랑 산책 중이네.
네.
아이고, 이 할머니, 우리 요양원 오신 후로 몸이 점점 더 건강해지셨네요.
다 너희들이 잘 돌봐줘서 그래. 원장님,
응?
원장님. 원장님이 우릴 위해서 정말 신경 많이 써주셨어요.
아, <laughs> 이건 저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laughs>
<laughs>
왕방찬!
어?
더 많은 콘텐츠를 다운로드하여 시청하세요.